인공관절 수술을 하고 3개월쯤 지나면 환자분들께서 꼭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요. 원장님, 더 좋아질 수 있긴 한가요? 이 질문이 나오기 시작하면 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이 중요하겠구나. 안녕하세요. 첨단재생의료 실시기관 선한목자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이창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공관절 수술 후 회복에 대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수술은 잘 됐으니 시간만 지나면 저절로 좋아지겠지. 하지만 실제 회복은 단순히 시간이 해결해주는 문제가 아닙니다. 수술 후에 어떤 방향으로 몸을 쓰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잡한 설명 대신에 여러분이 집에서 스스로 지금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세 가지 기준을 제시해 드립니다. 기다려도 되는지, 몸을 쓰는 방향을 바꿔야 하는지, 아니면 당장 전문의를 찾아가야 하는지 오늘 확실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준은 움직일수록 몸이 정리되는가 아니면 불편함이 쌓이는가입니다. 걷고 난 뒤의 느낌이 어떠신가요? 걸은 뒤에 하루 이틀 안에 몸이 개운하게 풀리고 정리되는 느낌이 든다면 지금 여러분의 회복 방향은 대체로 맞습니다. 반대로 움직일수록 불편함이 누적되고 그 묵직한 느낌이 다음날까지 그대로 남아있다면 지금의 방향을 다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이건 단순히 통증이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몸이 회복의 방향으로 반응하고 있는지를 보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의식하며 조심조심 걷는가 아니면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걷는가입니다. 이 질문을 해보세요. 나는 움직일 때 계속 의식하면서 움직이는지 아니면 생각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움직여지는지. 움직일 때마다 조심해야지 라는 생각이 앞선다면 몸은 아직 조심하는 사용법에 머물러 있다는 뜻입니다. 이럴 때 무작정 운동 강도를 높이는 것은 답이 아닙니다. 오히려 속도와 운동의 양을 조금 줄여보세요. 체중을 양다리에 고르게 싣는 느낌으로 일정한 리듬을 타면서 정상적인 사용에 가까운 자극으로 방향을 한번 조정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방식을 바꿨을 때 몸이 다시 정리되는 느낌이 든다면 그 방향이 여러분에게 맞는 방향입니다. 세 번째 기준은 방향을 바꿔도 여전히 상태가 바뀌지 않는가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방향을 조정해 보는데도 상태가 바뀌지 않고 불편함이 계속 쌓이거나 통증 때문에 걷는 자세가 점점 더 틀어지거나 무릎은 괜찮은데 허리나 엉덩이, 종아리까지 아파지면서 이게 맞는 것인지에 대한 불안감이 줄어들지 않는다면 이제는 그냥 기다릴 시점이 아닙니다. 현재의 방향을 전문의가 한번 점검해야 할 시점인 것이죠. 이건 수술이 잘못됐다는 뜻도 아니고요. 회복이 실패했다는 뜻도 아닙니다. 지금까지 온 방향이 내 몸에 맞는지 한번 정확히 해보자는 의미이죠. 인공관절 회복 과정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나중에 후회하는 순간은 아팠던 순간이 아닙니다. 그때 한 번만 정확히 확인해 봤어도 되는 건데, 이런 말을 하게 될 때죠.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참는 게 답일 때도 있지만 확인하는 게 더 빠른 길일 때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세 가지 기준만 기억하세요. 첫째, 움직일수록 몸이 정리되는 느낌인가요? 그렇다면 지금처럼 계속 하시면 됩니다. 둘째, 움직일수록 몸에 불편감이 쌓이시나요? 그렇다면 움직이는 방향을 조정해 보세요. 셋째, 방향을 조정해도 상태가 바뀌지 않나요? 그렇다면 전문의의 점검이 꼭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인공관절 수술 후 3개월 결과가 갈리는 결정적인 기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술도 잘 됐고 검사도 정상인데 왜 어떤 분들은 여전히 만족하지 못하는지, 의학적으로는 성공이지만 삶에서는 불편한 이유를 아주 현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수술은 몇 개월째인지, 지금 가장 불편한 점은 무엇인지를 남겨주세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부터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선한목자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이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